무엇이 그를 이토록 힘들게 했을까? 현우 씨의 산재 처리를 담당하고 있는 윤씨는 그의 근무 시간에 주목했습니다.
뭐하니? <laughs> 아, 들어.
점심시간 30분을 제외하고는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하루 12시간씩 일한 것으로 확인됩니다.
<laughs> 아이고, 잘아, 아이고, 잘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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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머, 어머, 어머. 때려! 어.
어?
<laughs> 서비스.
그렇다면 현우 씨의 급여는
아유, 아이고, 아이고,
이거 서비스라는데?
어느 정도였을까요?
아이고, 아유. 엄마.
엄마.
6월부터 8월까지는 수리기사들에게 일이 가장 많은 성수기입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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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아, 진짜.
7월 한 달 현우 씨의 급여는
윤지야!
안 돼요.
약 340만 원.
안 돼요. 어? 에, 진짜?
하지만 성수기를 제외한 달에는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
우후! 어머, 발가락으로, 발가락 곱하기.
어?
그의 마지막 월급은 88만 원이었습니다.
안녕. 우유 생각.